IBK 여자배구의 내부 운영에 논란으로 자진 사퇴 후 기업은행 여자배구단은 안태영 코치가 선임되어 감독 대행을 하고 있는 중이다. IBK 배구 구단은 새로운 감독을 물색했고 그 결과 십팔 일 흥국생명과 경기를 시작으로 이십삼, 이십사 시즌을 책임질 감독을 선정하게 된다. 선정된 이후 김연경 선수 인스타엔 여자 배구가 힘을 냈으면 좋겠다는 글을 올렸고 몇 시간 뒤 김연경의 절친인 그녀 역시 인스타에 무엇인가 기재를 했다. 난 그것을 보았고 이런 생각이 들었다. 그녀는 하루 한 달만 배구를 한 사람이 아닌 경험 많은 팀 내 고참 선수인 동시에 한 국가를 대표했던 선수였지 않았는가. 온 국민의 과분한 관심과 사랑을 온전히 받지 않았던가. 이번 사태에 대해 속 시원히, 아니, 한마디라도 해줬으면 했다. 김사니의 배구단 사태 이후 사라졌었던 그녀의 인스타그램. 인스타그램을 다시 공개로 전환을 한 뒤 그녀 김수지가 보낸 시그널은 그녀의 첫 스토리는 팬들에게 선물 받은 사진들을 곱게 나열한 뒤 감사의 인사뿐. 뒤숭숭한 상황에서 잊지 않고 힘이 되어주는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은 알겠지만 내용을 본 순간 실망을 한 건 사실이다. 지금 이 상황에서 본인도 말하고 싶은 부분이 있겠지? 섣불리 말을 했다간 일이 더 번질 수 있으니 때를 기다리며 참는 중일 수도 있겠지. 상황 판단이 헷갈린 순이겠지만 첫 게시물을 보고 찜찜한 마음이 드는 건 사실이다. 그녀의 행동에 실망감이 컸으며 많은 아쉬움이 남는 순간이었다.